이름은 김시윤입니다. 메인 래퍼와 어, 리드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. 요즘의 관심사와 취미는 어, 하늘 보기, 하늘 사진 찍기. 내 매력은 무궁무진하다. 내가 잘하는 것, 무대를 눈빛으로 부시기. <laughs> 제 사용 설명서, 제 말에 공감 잘 해주고 잘 들어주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내 성격에 대해 아직 베일에 쌓여있다. 어, 제가 요즘 진짜 빠져있는 노래가 있는데 성시경 선배님의 너의 모든 순간에 굉장히 빠져있습니다. 요즘 많이 하는 생각, 하늘이 이쁘다.
저의 이름은 수현입니다. 그룹 내 포지션은 해피스마일 보컬입니다. 나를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사계절인 것 같아요. 그만큼 뭔가 개성 있고 또렷한 다양한 매력이 있어서 사계절인 것 같고, 내가 좋아하는 것 빌리브랑 아이스크림이고요. 수현이 사용 설명서 사랑으로 많이 많이 보듬어 주시면 좋고요. 만약에 수현이가 조금 뾰루퉁해 있다라고 보이시면 달콤하거나 초콜릿이나 좀 이런 아이스크림을 주시면 금방 환하게 웃으시는 거를 볼 수가 <laughs> 있으십니다. 그리고 좋아하는 계절은 원래는 여름을 무조건 여름을 좋아합니다 라고 했는데 봄이 좋아졌어요. 겨울이 지나고 나서 딱 따뜻해지고 향수를 일으키는 어 이땐 이랬지 그땐 이랬지라고 딱 뭔가 추억에 회상하는 듯한 그 계절이 딱 봄이라고 떠올라서 더 좋아졌고요. 요즘 많이 하는 생각은 빌리브 사랑해. <laughs>
제 이름은 츠키라고 합니다. 그룹의 포지션은 메인 댄서와 서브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. 나를 단어로 표현하자면 천진난만. 내 매력은 밝은 성격과 밝은 에너지, 고양이 같은 눈이랑 토끼 같은 얼굴.
<laughs> 매력인 것 같습니다. 특히 사연 설명서, 저는 같이 놀이공원 가준다면 다 친해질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노래, 아, 제가 린 선배님의 Half Moon라고 하는 노래가 있는데 요즘 달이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잘 때마다 자기 전에 꼭 듣고 있습니다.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 좋아하고 겨울도 좋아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빌리 션이라고 하고요. 메인 댄서와 리드 래퍼를 맡고 있습니다. 저를 단어로 표현하자면 냥냥멍냥. <laughs> 겉으로는 고양이 같지만 강아지 같은 성격을 갖고 있다 라고 해서 제가 만든 키워드입니다. 제 매력은 냉하게 생겼지만 냉! 하는 성격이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거는 빌리브고요. <laughs> 선 사용 설명서. 매일매일 자주 사랑한다고 말해주면 아주 좋아합니다. <laughs> 남들이 말하는 저는 엉뚱발랄하다고도 많이 말해주시는 것 같아요. 요즘 많이 하는 생각은 빌리브 생각. <laughs> 많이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구나 라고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.
네, 제 이름은 하람입니다. 메인 보컬과 서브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. 나를 단어로 표현하자면 큐티, 음, 은은한 큐티, 은큐. 내가 잘하는 것은 노래. 하람 사용설명서. 무언가를 부탁하고 싶을 때 핑크색으로 유인해라. 제 매력은 허스키한 목소리. 제 성격은 쿨하고 솔직하기도 하고 좀 남에 대한 배려가 많은 것 같아요. 남이 말하는 나, 친해질수록 웃기다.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노래는 보아 선배님의 베러, 좋아하는 계절은 봄입니다.
제 이름은 문수아입니다. 그룹 내 포지션은 래퍼이고요. 어, 저를 단어로 표현을 하자면 묘하고 몽환적인 보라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제 매력은 털털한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것은 빌리 멤버들과 빌리브를 너무 좋아하고, 제가 잘하는 것, 무대 위에서 멤버들과 즐기기? 즐기는 건 누구보다 잘하는 것 같고, 남이 말하는 나. 요즘에 많은 분들이 되게 귀엽다고 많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귀엽나 봐요. 좋아하는 계절은 저는 짧지만 가을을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요즘 많이 하는 생각, 요즘 하늘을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은데 하늘을 보면은 요즘 하늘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하늘 참 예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제 이름은 하루나입니다. 어, 그룹 내 포지션은 막내입니다. 제일 어려요. 요즘에 관심사 취미는 이제 요즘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무대를 많이 모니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게 취미고요. 내 매력은 건강합니다. 저는 진짜 건강하고 아픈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진짜. 하루나 사연 설명서 저는 항상 심심한 사람이어서 저랑 많이 얘기해 주시고 많이 놀아주시면 행복합니다. 많이 놀아주세요. 남이 말하는 나 하얗다, 하얗다라는 말이 많이 듣는 것 같고요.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노래는 여름이어서 일본 노래인데 우치아게 하나비라는 노래를 제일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좋아하는 계절은 겨울입니다. 요즘 많이 하는 생각, 저는 요즘 미래에 내가 뭐하고 있을까 많이 생각합니다.